맛있어? 맛있어? 아, 귀여워. 쪽쪽이도 하늘색이라. 상추 이게 뭘까요?
<laughs>
귀여워. 바람 불어서 못 찾겠지?
찾았다.
아, 일어났죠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, 이러고 있었어? 응? 응. 기저귀 다 뺐다? <laughs> 이거 이뻐. 날씨가 왜 저러냐? 안돼, 안돼, 위험해. 엄마 여기 앞에 놔줄게. 무릎 가져오네. 또 품으려고? <laughs> 소중한 서우의 네모네모들이야? <laughs> 귀여워. 오. 엥? 엥? 방금 <laughs> 너도 웃겨? 어? 응? 누가 방구를 빠빠빠빠 껴요? 잘자, 우리 애기. 이따 일어나서 또 놀자. 인사. 잘 잤어요? <laughs> 잘 잤어, 우리 애기. 퉁퉁 부었어, 또. 응? 눈이 퉁퉁 부었죠. 가자, 엄마랑.
어, 침을.
침. 그래서 침. 상추 이게 뭘까요? <laughs> 이상해. <laughs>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, 서우야. 엄마 주세요. 어우, 저 침 봐. 저 먹고 싶어? <laughs> 어디 갔어? 응? 나 너무 위로했나? 귀여워. 아이고, 이뻐, 우리 애기.
아이고 이뻐라. 박수 좀 쳐봐. 할아버지가 박수 좀 쳐봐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좋아. 안녕. 딱 봐도 벌인데? 이거 웬 잠자리래?
잠자리 아니야?
벌이야. 벌이야. 그치? 꿀벌. 넌 꽃이구나?
아, 버리겠다. 머리 뿔 있네.
아.
서우 꿀 빨아먹자.
지금까지 서 잠자리 갖고 놀아 이랬는데.
서우 꿀 빨아먹자.
예, 바빠가지고.
아빠 요즘 골프 쳐요?
너 손 씻었냐? 너 손 씻었냐?
저는 아예 씻고 나왔는데요.
<laughs> 저거 봐.
한 번 더 씻어.
어, 왜? 손 씻고 만져야 돼, 애기는.
아, 그 드라이버 가져갈수록 난 골프를 접어야겠습니다.
넌 특히 씻어야 돼.
플라이 못 가. 저병이.
야.
이해했어요?
이해했어요?
아, 짱한데 왜 자꾸 줘?
아, 귀여워! 너무 귀여워.
어머님 살짝 분리불안 계셔가지고 서우랑 떨어지면
응. 서우 좋아. 왕할머니가 안아줬어요. 어?
줘. 우리 애기. 응. <laughs> 응, 잘 잤다. 할아버지 보러 가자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가, 우리 애기. 응. 아. 응.
왜 쳐다봐요? 꼴꼴꼴꼴. 또 왔어요?
윤서.
아닌가 봐.
귀여워. <laughs> 일로, 여기 봐봐, 꽃 봐봐, 우리 애기.
<laughs> 또 잡아. 또 잡을 거야? 아이고, 그 초록색깔 잡으면 어떡해.
<laughs> 아이, 귀여워.
잡을 수 있어?
바람 불어서 못 잡겠지?
잡았다, 잡았다.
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이게 이뻐.
<laughs> 어머머머, 이거 뭐야?
꽃 이뻐? <laughs>
아이고, 좋았어, 좋았어.
꽃 뜯었어, 서우가? <laughs> 서우에 뭐 보고 싶어? 이거?
아카시아가 아니다.
뭐지?
찍었어.
아, 너무 이쁘다. 귀여워.
걔 강남 그 몰라. 나는 걔 자세히 어딘지 몰라. 안 물어봤지.
뜨뜨뜨. 칙칙. 뜨뜨뜨. 칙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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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랄. 아이, 이뻐.
이뻐, 우리. 어잉? 일어났어? 응? 서우 잘 잤어? 옷 갈아입으러 갈까요? 아이고. 이거 엄마 주세요. <laughs> 아직 졸리구나. 응? 아직 졸려, 우리 애기 안 웃는 거 보니까. 그래도 일어나야 되는데? 이거를 이렇게. 으, 이게 뭐야? <laughs>
네.
아가.
여기가 어디예요?
저번에 와봤지요?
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를 그때 유모차 끌고 가려고 하니까.
서우야. 냠냠냠냠. 냠냠냠냠.
졸려, 졸려.
졸려. 여기는 두 개 봐야지. 저 머리 저렇게 묶어놓고 안. 윤서우? 윤서우? 엄마 봐.
으레기, 여기 삐죽거리려고 해? 우리 갈 거 어떻게 알고 일어났어? 으레기, 까꿍! <laughs> 아, 귀여워. 쪽쪽이도 하늘색이라. <laughs> 엄마.
야, 오덴세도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도 나오네, 이제.
응. 까꿍.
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웃었어. 너무 웃어서 살이 들렸어. 응? 웃긴 거야, 힘든 거야, 뭐야?
둘 다야, 둘 다.
둘 다야? 어?
아, 까꿍. 까꿍.
제일
아, 귀여워. 아, 이거 뭐 그릭요거트 먹어볼까?
햇빛 아니에요, 네이버입니다.
아니. 이거 해봐. 이거 먹어봐.
좀 있으면 손하고 다리도 많이 흔들어요.
먹어봐.
신납니다.
이게 뭐, <laughs> 이게 무슨 맛이야? 이게 무슨 맛이야?
<laughs>
맛있어? 별로 안 싫어하는 것 같은데?
좀 있으면 다리도 많이 흔들어요.
응. 어때?
신나할 겁니다.
어때, 서우야?
베이비 사이즈.
맛있어? 응. 이게 맛있나 봐.
<laughs>
맛있어?
황변 나와요. 얼마나 더 노랗게 나와요. <laughs> 잘 먹죠. 원래 맛없으면 고기 돌려버려요.
응.
아기들이 엄청 잘 먹어요.
맛있어? 맛있나 봐.
<laughs>
맛있어? 맛있었어요? <laughs> 맛있었어요. 아, 귀여워. 군주, 또 먹고 싶어요? <laughs> 아, 이뻐. 좋아. 선물 많이 받았어요. <laughs> 예뻐라. 귀여워. 서우야. 오르. 까꿍. 오르. 까꿍. 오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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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. 좋아요, 좋아요, 재밌어요. 다시 해볼까? 서우야? 따라해봐. <laughs>